어, 오늘 은혜의 말씀 제목은 아, 포기하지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전합니다. 어, 우리가 세상 여러 가지 일을 할 때에 어, 힘든 일이 많죠. 예, 물론 어, 쉬운 일도 있지만은, 그래서 어, 어떤 일을 하든지 어, 한 번에 성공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아무리 해도 어, 그 일이 잘 안 이루어져서 뒤로 물러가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의기소침에 빠지고 포기할 때도 없잖아 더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어, 낙마하지 말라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어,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 있죠. 어, 불의한 재판관은 어, 이, 어, 과부를 정말 이제 처음에는 과부의 원한 맺힌 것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과부는 의지할 데도 없고 아, 아마 돈도 없었던 걸로 이렇게 보게 되죠. 아, 불의한 재판관을 아, 찾아가서 처음에는 재판관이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과부는 인내심을 갖고 계속해서 나의 아, 아픈 원한 맺힌 것을 아, 풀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불의한 재판관은 처음에는 듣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이 과부가 불쌍해서 들어준 것이 아니라 아, 너무나 아, 귀찮아서 아, 들어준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택한 자들이 음, 밤낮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소원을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저도 그렇고 기도를 많이 합니다. 이런 내용 저런 내용으로 많이 하는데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큰, 큰 응답일수록 더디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처음도 출발도 중간도 어느 정도 하죠. 그러나 끝까지 응답이 올 때까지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중간에 바빠서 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인내심이 약해서 기도를 포기할 때도 없잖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도응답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정말로 이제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뢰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때가 되면은 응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애간장을 다, 어, 어, 애간장을 사람이 나중에 애간장을 다 태우게 하시고 어, 마지막에 주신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같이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는 금방 줄 수도 있어요. 어, 기도응답을 금방 주면은 어, 정말로 이제 고마움도 모르고 잘못하면은 세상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찌 보면은 어, 이제 어, 좀 지체, 하나님 편에 볼 때는 뭐 지체라고까지는 그렇고요. 사람이 볼 때는 좀 어, 더디 오지 않나? 나는 좀 급해서 빨리 해결을 해주셨으면 좋은데, 빨리 응답을 줬으면 좋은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각하고는 좀 어, 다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우리 인간에게 가장 좋을 때에, 가장 필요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상 우리는 이 세상에서 너무 어, 잘 살아도 너무 어, 많이 가져도 영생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네. 내가 잘 살고 어려움이 없는데 뭐 기도할 필요가 있나요? 그래서 우리에게 때로는 기도 제목 이런저런 기도에 제목이 있는 것도 감사해요. 그래서 또 이 세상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서는 늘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우리는 한 번에 안 된다고, 두 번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어, 정말로 간구하고 부르짖고 어떤 일이든지 이 방법으로 해서 안 되면 또 다른 방법으로 시도할 수도 있어요. 예. 또 다른 방법으로 안 되면 또 제 삼의 방법, 사의 방법. 예. 그래서 우리는 좀 생각을 폭넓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 어려움을 통해서 일을 해도 안 되고 저 일을 안 되고 포기하고 싶을 때 거기에서 우리는 또 새로운 것을 느끼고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 우리가 뭐든지 한 번에 시도해서 되면은, 아, 내가 지혜로워서, 내가 이렇게 능력이 있어서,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 약해질 수도 있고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안 되는 것이, 예, 더디 오는 것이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의뢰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도 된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어, 어떠한 상황에서 뒤로 물러가지 마시고 어, 우리는 또 도전해보고 또 우리가 기도해보고, 예, 낙심하지 말고 어, 기도하고 우리가 인내하고 계속해서 어, 물론 이제 우리가 아무리 해도 때로는 우리가 이런 방법 저런 방법 해도 안 되는, 끝까지 안 되는 경우도 그런 경우도 없잖아. 뭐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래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헤쳐나갈 때에 우리는 계속해서 어, 우리가 평생, 예, 사실 우리는 어떤 일을 해도 예, 그 목적을 도달한다 해도 예, 그것이 다 끝은 아니에요. 또 그 뒤에 또 다른 문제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도전할, 계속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은 step by step God's way, 한 걸음 한 걸음, 예, 날마다 우리의 목표는 십자가죠. 저 천성 하늘나라를 향해서 우리는 오늘도 나아가고 믿음으로 어, 우리는 이 세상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아무리 내가 환경이 좋아도 여건이 좋아도 이 세상은 믿음으로, 말씀으로. 예. 오늘날 우리가 어찌 보면 기독교인들도 저를 포함해서 듣기는 많이 들어요. 찬양도 해요. 기도도 하지만은 우리가 너무 이 세상에 보이는 것에, 예, 나 중심으로, 주님 중심으로, 이웃 중심으로 나가야 되는데 어찌 보면은 나 중심으로 살지, 어, 살 때가 많지 않은가, 뭐 그렇지 않은 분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우리는 어, 정말로 한 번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면 자기 중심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세상 중심으로, 어, 주님 중심이 아니라, 그래서 때로는 안 되고 또 안 되고 안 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예, 우리의 원한 것이, 우리의 교만한 것이 깨지고, 어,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기회도 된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오늘 본문에서 이 과부는, 예, 이 과부에게는 어떻게 보면 좀 인내심이, 예, 인내심이 간절한 그런 소원이, 예, 분명한 어떠한, 어, 과부의 어떤, 어, 어떠한 그 원한 맺힌 사연은 잘 안 나왔지만은, 이, 이 과부에게는 뭐 말 못할 그러한 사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이 과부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험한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 말 못할, 예, 여기도, 어, 우리가 이제 매주 금요일날 선교 방송하는데, 어, 목사님들이, 어, 뭐 한 열대 분 많이 올 때는 뭐 그 이상도 오시고 그러는데, 어, 어떤 그 목사님 아들은 어떤, 어떤 그 문제에 연루가 돼서, 아, 이제 재판을, 에, 했는데 돈도 없고 굉장히 참 그 어려운 그러한, 아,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이, 이 세상을 살다 보면 크고 나고, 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이런저런 문제에 얽혀 있을 때, 어, 변호사 살 돈도 없고, 이 과부로 말하면은, 어, 그 변호사 살 돈도 없고, 오늘날은 변호사 한 번, 어, 어, 사자고 해도 그 수임료가 만만치 않죠. 어, 몇백만 에서 또 그 이상도 될 수가 있고요. 어, 변호사 살 돈도 없고, 그러나 이 과부는 계속해서 문을 두드립니다. 그 불의한 재판관이 출근할 때 또 퇴근할 때 기다렸다가, 예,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이 한두 번, 두세 번, 서너 번, 예, 들은 척도 안 했어요. 예, 웬만한 사람 같으면, 웬만한 과부 같으면, 아유, 이제, 이제, 이제 뭐, 저 얼굴 생긴 것도 그렇고, 저 사람, 어, 정말로 이제 인정이 없는 사람이다. 아, 이 불의한 재판을 향해서 포기하고, 네, 포기하고 그냥 갈 수도 있었어요. 대다수 사람은 아마, 아, 갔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과부는 그래도, 어, 그래도 한쪽으로 마음속에, 예, 아유, 뭐, 뭐 들어줄 리가 있나. 예, 그렇게 생각도 실망도, 어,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마지막 한 가닥 마음속에 그래도 한번, 예, 그래도 한번, 그래도 한번 아마 어떤 생각을 했는지는 성경의 기록이 안, 돼, 예, 안 돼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에, 과부에게는 그래도 끝까지 어, 자기는 여기, 여기 아니면 뭐 해결할 데가 없거든. 이 불의한 재판관 아니면 더 이상 예, 해결할 예, 그런 다른 어, 방법이 없었던 걸로 어, 이 과부는 그래서 끝까지 결사적으로 예, 끝까지 가보는 데까지 아마 가보자. 이를 악물고 예, 세상 말로 좀 어찌 보면 뭐 더럽고 안 입고 얻어 예, 마음을 비우고 내가 더 이상 어디 뭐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해결해 줄 사람도 없고 여기가 어, 그런 끝이라. 예, 정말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아마 일사각오로 그런 어, 마음이 예, 마음이 있지 않나 우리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또 저 사람이 저 어머니가 예, 우리 어머니가 저 친척이 형제가 저분이 예, 해결해 줄 것 같은데 가도 들은 척도 안 하고 어, 너무나 물질적으로 시달려서 어, 도와달라고 하지만 만 원도 안 빌려줘요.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또 어떤 질병에 시달려갖고요. 병원에서 이 병원 저 병원 대한민국의 유명한 병원 좋은 약을 다 먹는데도 근데 불치의 병이 낫지 않을 때 예, 우리 인간은 그때서 이래 안 돼, 이리 해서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어, 막판에 마지막 코스에 주님을 주님께로 나와서 금식하면서 어, 주님께 의지하고 어, 결사적으로 끝까지 부르짖다가 어, 불치의 질병을 에, 해서 치료받고 에, 또 여러 가지 에, 풀리지 않은 그러한 답답한 문제도 풀려지는 그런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사랑의 은혜에 주님을 만나서 영생을 얻고 아, 세상 것을 다 놓아버리고 주님 만나기 전에는 세상 것을 꽉 돈을 붙잡고 세상 것을 부여잡고 그것이 죄인 걸로 알았는데 내가 죽음의 문턱에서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예, 온갖 어, 정말 이제 방법을 다 쓰고 안 되고 안 되다가 어, 마지막에 예, 인간이 가장 어려운 지푸라기도 어, 물에 빠지면 잠자는 그런 말이 있듯이 결국은 다 놓쳐버리고 다 잃어버리고 예, 그래서 마지막 코스에 주님을 만나서 영생의 길로 축복의 길로 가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예, 성경에서는 어, 이제 순간순간 예, 매사에 주님을 인정하라, 의지하라. 우리는 이 거칠고 메마른 강의 같은 세상 날마다 어, 주님을 의뢰해야 돼요. 예. 우리는 오분의 일도 어, 우리는 잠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어요. 예, 미지의, 어, 불안불안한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우리는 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걱정할 필요가 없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가는 세상이에요. 찬양하면서 가는 세상이에요. 예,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한날 한날 우리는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날마다 기도해. 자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민족을 위해서. 예. 우리 날마다 기도하면서 이 세상을 우리가 가야 승리할 수가 있어요. 기도하지 않는 자는 다 넘어져요. 다 자빠져요. 예. 다 휘청휘청거려요. 어, 세상 풍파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세상을, 죄를 어떻게 이깁니까? 예. 나의 이 욕심, 교만을 어떻게 이깁니까? 세상을 이길 자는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어, 우리 믿음으로 가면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이 불의한 과부는 계속해서 아, 포기하지 않고요. 불의한 재판관이 들어올 때 나갈 때 예, 아마 인사도 그냥 도와주세요 그게 아니라 진짜 허리를 아마 그 불의한 재판관을 향해서 정말 구십 도 땅에 닿도록 아마 공손하게, 예, 공손한 자세로 간절한 마음으로, 예, 정말 애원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아마 했을 것 같아요. 그냥 뻣뻣하게 서서 그냥 도와주세요. 나 재판관님 나 이런 게 있어요. 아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질 않았을 것 같아요. 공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예, 어떤 분들은 이 기도하는 이 모습들을 보면요, 어, 진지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어, 자신의 잘못을 애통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진지하게, 예, 기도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기도도 이렇게 보니까요, 어, 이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진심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어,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면은 하나님이 그, 그 기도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냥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면서 어, 기도도 하는데 또 생각으로는 막 흩어져 갖고요. 자, 딴 생각하면서 그냥 간절한 마음이 없을 때는 그 기도가, 예, 물론 이제 안 들어주신 건 아닌데 그 기도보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진지한 마음으로, 예, 솔직한 마음으로, 예, 하나님 들어주신다는 마음으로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은 그 기도를 하나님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예, 과부도 아마 불의한 재판관을 향해서 어, 그 이 말, 그, 그 언어 표정이나 눈 표정이나 이 그 자세도 정말로 정중한 자세로 아주 조심스럽게 간절한 마음으로 아주 어, 공손한 자세로 아마 어, 했지 않나. 그래서 이 재판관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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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의한 이 과부의 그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끈질기게, 예, 정말로 어, 간청하는 이 모습에 아마 이 불의한 재판관이, 예, 여기서는 이제 귀찮아서 그 과부가 불쌍해서 들어줬다고 나와 있지만은 어찌 보면은 어, 그런 내용이 거의 어, 맞습니다. 맞고 어, 또한 이제 이 과부의 진지한 태도에 아마 이 불의한 재판관의 마음이 움직였을 수도 몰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저런, 예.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까? 아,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 어, 예물을 예, 우리가 어, 우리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예, 이런저런 예, 자녀에 대한 이런 사업의 문제, 이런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예, 단돈 어, 몇천 원이라도 돈이 없으면 그냥 하나님 앞에 꾸준히 예, 내가 나가는 교회에서 꾸준히 예물을 드리면서 그냥 막연히 하는 것보다 아, 하나님의 뭔가 때로는 이제 아침 음식을 하면서 그렇죠. 정성을 보일 때 아, 그런 아, 간청하는 어, 것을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지 않나. 우리가 이제 주일날은 어, 열한 시에는 뭐 사람이 없어 우리 사모하고 우리 우리 김승희 목사님하고 같이 에, 우리 목사님하고 어, 둘이 드리지만 이제 두 시에 되는 이제 어, 연세 드신 에, 어, 이제 아름다운 어, 교회 이제 실버 찬양 예배라서 어르신들이 연세 드신 분들이 뭐 한 뭐 한 열여덟 명 정도 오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시면 이제 갈 때 차비를 드려요. 예, 근데 다 천 원씩, 어, 어르신들이라 다 헌금 천 원씩밖에 안 해요. 어, 그 이상 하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우리가 또 갈 때는 어, 먼 곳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차비를 또 삼천 원씩 드려요. 그것도 자, 작은 돈은 아니에요. 개척교회에서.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 우리가 없는 가운데서 부족한 가운데서 정성으로 또 어, 어르신들을 섬기니까 음, 또 하나님께서는 예, 다른 곳에서 어, 생각지 않은 곳에서 이군데 저군데서 또 하나님께서 어, 물질로 채워주시고 예, 우리는 이제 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예, 좀 진지한 자세로 어, 포기하지 말고 예, 어떤 일, 이 포도도요, 요새 이제 그 송산포도가 전국에서 최고 맛있잖아요. 저는 고향이 송산 쪽이에요. 예. 근데 포도도 오늘 심고 어, 올해 심고 내년에 포도 열매가 맺혀지는 게 아니에요. 포도도 심고 최하 삼 년, 삼 년을 기다려야 그때부터 열매가 맺리기 시작해요. 오늘날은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잘 기다리지 못해. 예, 금세 뭔가 예수를 믿어도 기도를 해도 금방 뭔가 보여줘야, 예, 심지어 어, 신호등에서도 그 삼 분, 오 분을 못 참아갖고 어, 파란불을 어기고 빨간불에서 뭐 뛰어가는 건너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오늘날 사람들이 기다릴 줄 몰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이 세상에 목적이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이 세상보다는 이 세상에서 살아봤자 칠십 년, 팔십 년, 백 년 안에 삶이 다 끝나버려요. 인생의 여정이 끝나버려요. 우리는 저 하늘나라 영광의 찬란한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요. 눈앞에 다가오고 있어요. 그 나라에서 억년, 예, 억년 이상 영원을 영원을 행복한 나라에서 보낼 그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나라에 초점을 두고 살아야지, 이 세상에 이 세상은 일장춘이 있다가 없어지고 다 변하고 시들고 언젠가 썩어지고, 예, 영원한 나라에 소망을 두고, 그죠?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버텨야 돼. 이를 악물고, 어. 막 성령 충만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불의한 아, 가부가 아, 아주 어, 날씨는 안 나, 겨울인지 봄인지 날씨는 안 났지만 견디었어요. 예, 견뎌서 결국 문제를 해결했듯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기도해갖고 이런저런 응답을 받습니다. 그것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이 세상을 인내해야 돼요. 아무리 어려워도 누가 핍박을 해도 날이 더워도 어떠한 상황에서 세월이 나가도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면은 마지막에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어요. 찬란한 하늘나라가 하늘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 나라에 가야지요. 예, 인내하지 못해서 데마처럼 어, 세상으로 가버리고 어, 정말 돈이 좋아서 예수님까지 팔아버리고 어, 정말 이제 비참한 인생으로 끝나는 어, 유다와 가룟 유다 같은 그런 인생이 돼서는 아니다. 아무리 어려도 힘들어도 어, 이 세상을 믿음으로 예, 믿음으로 인내로 극복해야 어, 죄를 이기고 이 세상을 이겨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의 피로 우리 씻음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어, 천하보다 귀한 보배가 내 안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안에, 내 안에, 예, 또 우리 인생길에 우리 예수께서 날마다 우리를 잔잔한 물가로 끝까지 쉴만한 물가로 최후의 승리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 더 많은 죽어가는 대다수의 영혼들이 전부 지옥에, 예, 불과 유황불이 펄펄 끓는 내 형제들이 전부 다 지옥으로 대다수 가고 있어요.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에요. 예, 예수 안 믿어도 천국에 갑니까? 못 가요. 예수 안 믿으면 다 벌 받아요. 마지막에 영원한 아, 지옥에 지옥에 들어가서 지옥 생활을 분초마다 우리 형제들이, 아버지가, 어, 형제들이, 이웃들이, 친구들이 다 해요. 떨어지면 예, 안 믿으면, 예수 안 믿고 지옥 가면은 상상할 수 없는 무서운. 어, 저는 어떤 누구 어떤 목사님보다 지옥 예를 가끔 더 하죠. 비유인데 음, 밑에는 바늘이 대못이 짝 깔렸어요. 십 층, 오십 층에서 흘러 떨어진 맨몸으로 떨어질 때 어, 그 고통 상상해봤습니까? 지옥은 이런 고통을 분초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만 받아. 영원 전에서 영원. 한번 지옥 떨어지면 영원히 못 나와요. 내 형제들 대다수 걸로 가요. 어떡할 겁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에요. 어, 가만히 벙어리처럼 가만히 입 다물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입을 벌려서 이 구원의 소식을, 이 아름다운 소망의 소식을, 천당 가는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구원받는 소식을 날마다 아무리 어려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우리가 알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인내로 버티면서 승리의 길로 영광의 길로 계속 달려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